자, 우리 꼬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맛나는꼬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고 물어보시던 템트리 가는 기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예정인데요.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거드라를 선템으로 가서 얼건을 갈지 아니면은 이제 보라돌이를 갈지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는데, 지금 보시는 템트리가 지금 거드라를 선템으로 가서 이용하는 템트리인데, 지금 거라돌이 아칼리는 거드라, 균열, 악마, 그 다음에 존야, 모래 이렇게 딜템을 가죠. 이 거라돌이는 이제 후반에 이제 고정 데미지도 넣는 약간 탱키 하면서도 라인 푸시가 강하고 고정 데미지로 인해서 엄청난 딜이 들어가요. 이거는 거라돌이 아칼리고, 지금 거드라 얼건 아칼리는 보시면은 얼건, 그 다음에 가시갑옷, 존야, 밴시 보시면은 딱히 세 보이진 않는데 탱이잖아요. 이거는 약간 딜탱 아칼리, 뭔 말인지 알죠? 이 거라돌이 아칼리 가는 기준은 상대방이 탱이 일단 두세 명 이상이면은 이 균열에 달린 그 고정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탱커가 두세 명이다 싶으면은 거라돌이 가는 게 좋아요. 뭔 말인지 알죠? 이 거라돌이 아칼리의 장점은 일단은 데미지가 세고 탱이 되면서도 라인 푸시가 거드라 때문에 돼요. 일반 보라돌이 아칼리에 비해서 라인 푸시가 강하고 합류가 좀 빨라요. 합류가 좀 빠르면서도 사이드 운영이 좀 돌리기가 편하지. 이 거라돌이 아칼리는 진짜 중후반 캐리력이 진짜 강하거든요. 이 거라돌이 아칼리는 후반에 체력이 삼천이 일단 기본을 넘고 다 템을 맞추면 삼천오백 정도가 돼요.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뒷받침이 되니까 상대방 원딜이 진짜 도망을 못 가요. 이게 보통 이게 보시면은 보라돌이에 비해서 안정적이에요. 체력이 많으니까 장막으로 어그로 핑퐁도 되죠. 되게 좋은 장점들이 있어요. 그리고 단점으로는 되게 비싸요. 거드라가 삼천삼백 원에다가 지금 균열 생성이 삼천이백 원이죠. 그 다음에 악마의 봉 삼천 원, 구천오백 원이에요. 지금 밑에는 지금 두 가지 템만 가도 육천이백 원인데 구천오백 원 차이 엄청 크죠. 그렇기 때문에 거라돌이가 약간 이제 깡 에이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딜은 좀 더 초반에는 엄청 좋아요. 엄청 좋은데 이제 후반 가면 갈수록 이게 아칼리가 힘이 좀 빠져요. 이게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이게 좋아요. 좋은데 저는 약간 좀 이제 최근 들어 좀 안정성을 좀 추구하는 편이라서 지금 바꾼 게 거드라를 이용한 거라돌이 아칼리죠. 방금 전에 장점과 단점을 설명했듯이 단점도 있어요. 분명히 여러분들이 쓰시고 한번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건 제가 하는 말 다 옳다는 게 아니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라돌이로 가보고 거라돌이로 가보고 여러가지 템트리랑 룬을 이용해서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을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얼건을 이용한 거드라 서라돌이 아칼리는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이거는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라 이건 시청자분 어, 이영경님께서 제보해주신 템트리인데 이거를 한번 써봤는데 예전에 써봤거든요. 예전에 써봤는데 아, 이 템트리 좀 괜찮네 하고 몇 번 쓰다가 안 썼어요. 근데 최근 들어서 이게 거라돌이 아칼리 단점이 비싸잖아요. 근데 이 서라돌이 아칼리는 템이 좀 싸요. 봐봐, 삼천삼백 원 똑같죠? 거드라는 이천팔백 원, 삼천이백 원, 이천칠백 원, 삼천 원 더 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초반에는 어차피 거드라 뽑는 시점에서부터는 상관이 없는데 이 코어가 빨리 나오니까 상대방이랑 딜교했을 때 손실보다는 이득이 많아요. 어떻게 딜교를 한다 한들 어, 이득이 많아. 보시면은 가시갑옷 삼 코어로 가시갑옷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삼 코어로 덤불조끼 갔다가 바로 이제 존야로 이제 삼 코어로 올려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처음에 효율성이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지 않아서 일단 덤불조끼에 있는 치감만 간 상태에서 바로 삼 코어로 존야를 가서 이제 내가 이제 탱이 되니까 딜탱이죠. 이게 딜탱이 되니까 이제 상대방 이제 한타 진영에 들어가서 장막이랑 궁도 있고 E도 있고 존야를 써가면서 이제 어그로 핑퐁을 해준 다음에 이제 상대방 원딜을 잡으면서 약간 그런 역할이 되기 때문에 삼 코어로 존야를 가는 게 좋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서라돌이 아칼리의 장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서라돌이 아칼리의 장점은 거라돌이에 비해서 가격이 싸요. 아칼리에 대한 이해도가 낮으신 분들도 쉽게 접할 수가 있어요. 콤보에 대한 이해도도 그렇게 높지는 않아도 돼요. 왜냐면 이게 사실상 그냥 딜탱이잖아. 딜탱이고 약간 아칼리 패시브만 주어도 그냥 어거지로 딜이 들어가요. 왜냐면 아칼리 패시브에 그리고 이제 얼건, 얼건도 들어가고 아칼리는 착취를 들잖아요. 착취 데미지도 들어가고 삼 단 콤보예요. 삼 단 콤보. 거의 사 단 콤보네. 거드라 딜, 얼건 딜, 그 다음에 착취 딜, 아칼리 패시브 딜, 이렇게 네 가지 콤보가 싹 한 번에 평타 칠 때마다 들어가니까 이게 딜탱인 것 같지만 은근 딜이 잘 나와요. 제 생방송 보시는 분들도 많이 놀란 분들도 좀 많이 계시거든요. 아칼리 탱템인데 왜 이렇게 딜이 잘 나오냐고. 가성비가 되게 뭔가 되게 좋아요. 가격은 싼데 가성비 좋고 상대방 원딜은 확실하게 자를 수 있고 그리고 어그로 핑퐁은 확실하게 나오죠. 이게 장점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 한 가지가 원래 여러분들 top은 약간 딜템 같은 애들이 가는 게 좀 약간 팀원들한테 조합이 좋거든. 왜냐면 아칼리가 top으로 이제 딜템을 가버리면 뭐 잘 크거나 뭐 딜템으로 이제 상대방 이제 한타를 잘라서 이제 붕괴시켜주는 역할도 되긴 하지만 아칼리가 사실상 이렇게 안정적이게 딜템을 가잖아요. 그럼 팀원들이 편해요. 팀원들이 좀 안정성을 받게 돼. 이제 원딜 같은 경우는 앞라인이 받쳐주면은 딜은 얻기 편하잖아요. kiting 할 수 있고. 이렇게 템을 가버리면은 아칼리가 지금 앞에서 버틸 수 있는 게 장막, 그리고 존야, 그리고 체력이 삼천이 넘으니까 이제 탱, 그렇게 세 가지의 장점으로서 한타에서 두세 명을 묶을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사람들 약간 특성이 그래. 지금 아칼리가 지금 좆같은 챔프잖아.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한타에서 아칼리만 본다고. 아칼리가 암살자이기 때문에 아칼리 얘를 자르고 시작을 하자, 그런 마인드도 있어요. 근데 아칼리를 보는 순간 게임이 터져 있어요. 왜냐? 나는 딜탱에다가 죽지가 않아. 뭔 말인지 알죠? 그리고 이게 단점으로서는 단점이 되게 많이, 많이 없어요. 단점이 있다면 딜이 좀 약해요. 어. 왜냐면 밑에 보시면은 딜템을 가는 이제 템트리보다 이건 완전 탱이다 보니까 확실한 딜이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이거는 진짜 저처럼 이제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템을 가도 되게 좋게 보실 텐데 이제 딜템만 막, 막 밤수에다가 이제 막 분열만 갔던 사람들은 이게 적응이 안 될 수 있어. 어. 이게 착취 룬을 또 들다 보니까 완전 폭딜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템트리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여기서 딜템인데 조금 더 안정성을 추구하고 싶다면 거라돌이, 나처럼 이제 가성비 있고 딜탱을 좀 가고 싶다면 이제 서라돌이 아칼리, 뭔 말인지 알죠? 약간 이런 식으로 기준을 좀 정해서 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mid 아칼리 갈 때는 보라돌이 가고, 이제 top으로만 만들어진 템트리다 보니까 이게 다 top으로만 쓰시는 게 좋아요. mid도 거드라 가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mid는 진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mid는 한 가지 build 제가 만들어놨잖아요. 보라돌이 아칼리 이거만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top을 가시면은 이제 상대방 조합을 보고 상대방이 탱이 많다 그러면은 거라돌이 아칼리, 아니면 상대방이 이제 물몸들이거나 상대방이 탱이인데 우리 팀이 탱이 없다, 아니면 우리 팀 조합이 너무 암살자다 한다면 이제 서라돌 아칼리 가서 이제 팀원들의 이제 조합을 맞춰주고 상대방의 이제 한타 진영을 붕괴시켜서 우리 팀들이 딜을 편하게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한타를 할 수 있는 게 서라돌 아칼리예요. 뭔 말인지 알죠? 제가 최근에 가는 이유가 한타 조합도 좋고 그냥 이게 그냥 아칼리의 역할을 해요. 그냥 원딜 자르고 mid 자르고 이게 돼, 이 아이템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근 들어서 서라돌 아칼리밖에 안 갑니다. 뭔 말인지 알죠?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지만 혹시나 또 이 영상으로 또 궁금한 점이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댓글을 확인하고 답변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